샬롬, 시월 팔일 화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회복의 주권자에게 돌아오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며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네가 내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길르앗은 악을 행하는 자의 고을이라. 피 발자국으로 가득 찼도다. 강도떼가 사람을 기다림같이 제사장의 무리가 세겜길에서 살인하니 그들이 사악을 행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거기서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느니라. 또한 유다여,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네게도 추수할 일을 정하였느니라. 아멘. 네, 어제 함께 나눴던 그 호세아 오 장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에게 임박한 심판을 경고하십니다. 아, 이제 호세아는 주님께 돌아가자고 온 백성에게 아, 목 놓아 외칩니다. 이스라엘이 죄에서 돌이켜 아, 위선적인 제사를 그치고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을 회복해야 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말뿐이 아닌 삶으로, 행함으로, 위선이 아닌 진실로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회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경고를 외친 이 호세아 선지자는 이제 온 나라의 회개를 촉구하며 주님께 힘써 돌아가자라고 말합니다. 어, 기도의 형식처럼 지금의 형편과 상황을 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또 다가올 미래에 아, 다시 세워주실 것이라는 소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절부터의 말씀이 그 내용인데요. 아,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한 무지가 죄라는, 어, 죄라고 지적하면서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권면합니다. 이 안다라는 말은 지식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아는, 아, 그 아다라는 그런 단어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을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고 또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또 삶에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또 넓게 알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회복하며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임을 말씀 가운데 함께 묵상하길 원합니다. 사 절부터의 말씀에서 어, 호세아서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선포하시는 그 주어가 바뀌게 됩니다. 아, 주님께 돌아가자라고 외쳤던 호세아의 그 권면이 무색할 정도로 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은 어, 무섭습니다. 어둠을 이기는 새벽빛 같은 주님께로 돌아가자 그렇게 선포했지만 새벽빛 되시는 주님은 이스라엘의 사랑이 아침 구름이나 이슬처럼 잠깐 있다가 사라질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그, 그만큼 이스라엘의 그 믿음이 변덕스러웠고 하나님 앞에서 행함이 없는 말뿐이었다라는 것을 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심판이 비처럼 쏟아져서 오히려 어둠으로 어, 두려움으로 떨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위선적인 그런 예배와 어, 행함이 없는 그런 말뿐인 믿음이 바로 빛이 아닌 어둠의 자녀라는 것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 가증한 이스라엘의 죄악과 또 음행으로 더럽히, 더럽혀진 나라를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또 통치하실 것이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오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아침빛과 같으신 은혜를 베푸셔서 또 마른 빵, 마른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은 은혜를 베푸셔서 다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말은 우리가 따라할 수 있지만 그것을 삶에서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말뿐이 아닌 행실로, 위선이 아닌 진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과 뜻을 다해 예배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더세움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